저는 제가 어항 속의 물고기라고 생각을 했어요. 언젠가는 강이나 바다로 나가야지 라는 꿈을 꾸지만 그렇게 나가기 전에 준비할 수 있는 기회가 올까? 라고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이번 현장 실습이 딱 그런 기회인 것 같아요. 첫 출근할 때 회사 손잡이 문을 딱 잡았는데 작은 문이 엄청 크게 느껴지고 그랬어요. 그만큼 부담감이 컸나 봐요. 생산되는 제품의 위생과 환경을 관리하는 품질 관리 일을 맡아서 일을 진행했습니다. 공장의 전체적인 흐름을 파악하고 원재료의 상태를 점검하거나 인체에 위협이 될 수 있는 미생물을 측정하고 검사하는 것이 제 업무였습니다. 전에 학교에서는 결과로만 만족해야 했던 부분들이 실습을 통해 직접 업무를 하게 되면서 공정을 이해하다 보니 시야도 넓어진 것 같고 세세한 부분까지 고려할 수 있는 책임감도 가지게 된 것 같아요. 또한 갑자기 발생한 위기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방법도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35도씨 인큐베이터에 넣고 24시간 배양한 다음에 색깔이 변하면은 이제 균이 있는 거고, 이거를 제가 BPW에다가 하루 배양을 한 거예요.
BPW가 배지예요?
네, BPW 배양을 한 거를 가지고 대학생 때 실습을 나가봤는데 제가 실습생을 받아보는 입장이 되어 보니까 실습생한테 뭔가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을 많이 알려주고 싶었고, 또 잘 배우는 학생을 보니까 저도 더욱더 더 공부를 해야겠다 하는 생각을 갖게 되더라고요.
아.
아무래도 실습생분들이 들어오시면은 저희의 일을 배우면서 같이 도와주더라 하니까 아무래도 큰 도움이 되고, 그리고 더욱이나 저희 같은 이런 전문 직종들은 실습생들이 학교에서 교수님들께 잘 배워오기 때문에 저도 잠깐 몰랐던 사실들이나 아니면 그런 세세한 부분들을 그 실습생한테 배우는 것도 있고, 그래서 서로 윈윈하는 그런 것 같습니다.
균을 검사하는 과정 중 제가 잘 안다고 생각해서 방심했던 순간이 있었는데 그 실수가 자칫 위험한 순간으로 이어질 뻔했거든요. 이 실수로 인해서 제가 자신 있고 익숙하다고 생각했던 작업이라도 과연 이게 맞는가 하고 한 번 더 생각할 수 있는 습관을 들이게 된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자존감이 조금 부족해서 시작을 해보기도 전에 그만두는 일이 많았는데 이번 실습을 통해서 실수에 대한 두려움보다는 실수를 하더라도 그것이 저를 조금 더 단단하게 만들어 나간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이 경험을 통해 두려움을 용기로 바꿀 수 있는 사람이 되자. 이것이 제 목표가 되었습니다.
학생들이 직접 그 회사에 나가서 회사 현장에서 생산에도 참여하고 또 품질 관리라든지 연구개발 쪽에도 경험을 얻는, 상당히 그 학생들에게 있어서는 학교에서 배우지 못한 여러 가지들을 현장에서 배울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학생들에게 있어서는 상당히 좋은 이제 회사에 적응할 수 있는 또는 회사를 배울 수 있는 상당히 좋은 기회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실습을 다 마쳤지만 제가 했던 일들이나 경험을 잃고 싶지 않기 때문에 향후에도 실험실을 출근하면서 제가 했던 일들을 다시 되짚어보고 싶어요. 그러다 보면 궁금했던 부분이나 더 나아가 적용할 수 있는 실험이 생겨서 더욱더 저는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요? 저는 더 성장하고 싶거든요. <laughs> 글로 배우는 것보다 저는 한 번의 경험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학교에서 배운 이론을 직접 현장에 적용해 볼 수도 있고 저한테 부족했던 점이 무엇이었는지 그것도 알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기회가 된다면 꼭 한 번쯤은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네잎클로버 말고 세잎클로버의 꽃말 아세요? 바로 행복인데요. 사람들은 대부분 흔한 세잎클로버가 아닌 네잎클로버, 즉 행운을 찾으려고 하잖아요. 하지만 저는 제 눈앞에 놓여진 수많은 세잎클로버에 초점을 두려고 해요. 이번 현장 실습을 통해서 제 주변에 놓인 수많은 세잎클로버를 얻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어항 속의 물고기, 오늘도 바다로 나아가기 위한 준비를 마치다.